이 업계 팔 년 차로 지금 활동을 하고 있고요. 제가 공무원 수험생까지 그리고 합격까지 기간까지 합치면 총 십 년 이상 이 데이터를 봐온 사람이고, 이 영상은 어, 여러분들 위해서, 학생분들을 위해서 업로드하는 것뿐만 아니라 제가 인사혁신 처장님께 어, 주무관으로서 보고하는 피티라고도. 음, 경쟁률 반등 이십사 점 삼 대 일, 작년보다 소폭 상승을 했는데 요것 외에도 음, 사회적으로 과연 구급 공무원 시험을 얼마나 응시를 하는지, 그리고 직렬별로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지금 공무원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뿐만 아니라 구급 공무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도 볼 수 있도록 제가 심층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첫 번째, 구급 공무원 시험 진짜 저점은 끝났는지, 음, 경쟁률이 소폭 반등을 했는데 요거 제가 세세하게 분석을 하고요. 두 번째로 직렬별로 제가 엑셀 데이터를 쫙 분석을 해놨습니다. 요거는 제 네이버 카페 영철공방에도 엑셀 로우 데이터 그대로 올릴 테니까 어, 참고하실 분들은 다운 받으셔도 되고요. 접수 인원 및 경쟁률 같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세 번째로 지방직에도 응시를 하는 많은 직렬들이 있죠. 특히 제 채널에 많이 관심을 갖고 계시는 일반행정과 교육행정분들, 국가직 인원뿐만 아니라 제가 지방직 채용 인원도 같이 작년 기준으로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연령별로도 제가 좀 분석을 할 텐데, 취업 준비생분들이 이 영상을 가장 많이 보실 거고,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과연 각각 어느 정도 추이를 보이고 있는지 제가 같이 분석을 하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구급공무원 시험 저점은 끝났는가? 음, 인사혁신처에서 이런 보도자료 어, 작년에 업로드를 했었죠. 자꾸 경쟁률이 이렇게 쭉 떨어지는 추이를 보이니까, 어, 대안을 많이, 어, 마련을 하고 있죠. 이천십오 년에 십구만 명을 보이고 있고요. 십구만 명이 구급공무원 원서 접수를 했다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제가 이천십칠 년 합격을 했는데 그때 가장 많은 이십이만 명 원서 접수를 했습니다. 이십 년도에 십팔만 오천 명. 그리고 선택과목 제도가 이십일 년도에 끝났죠. 십구만 명까지 접수를 했고요. 이십이 년부터 필수 과목, 그러니까 전공 과목 체제로 다시 바뀌면서 십육만 오천 명. 그 다음에 이십삼 년도에 십이만 천오백 명. 요게 컸습니다. 이게 전적으로 공무원 인기 하락을 보여주는 지표이죠. 일 년 사이에 사만 사천 명이 구급공무원 원서 접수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십만 삼천오백 명. 그 다음에 올해 과연 이 증가는 어떤 직렬에서 보이는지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릴 거고요. 경쟁률은 계속 하락하고 있다가 올해 소폭 상승했습니다. 사실 경쟁률 하락은 이천이십 년도랑 이천이십이 년도에 정말 많은 인원을 선발했어요. 이십삼 년도에도 오천삼백이십육 명. 요 선발 인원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원서 접수 인원, 음, 감소한 영향도 있지만 선발 인원이 많았기 때문에 경쟁률은 계속 감소를 했다.
이천이십육 년을 보면은 제가 원서 접수 인원, 음, 십오만까지는 못 되더라도 십일만, 십이만 정도, 어, 조금씩 증가할 거라고 제가 보고 있는데, 첫 번째로는 국가기관의 노력이 있고요. 계속 인기가 떨어지고 물가 상승에 비해서 보수가 적고, 이런 부분들 잘 알고 있어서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죠. 그 다음에 타 취업 분야의 불황. 제가 전산직 증가 인원을 좀 보면서 올해 좀 아이티 업계에 종사하시는 분들이랑도 좀 얘기를 나눴는데, 어, 지금 나라 전체적으로, 어, 여러 취업 분야가 불황이 맞습니다. 그래서 구급공무원으로 좀 더 몰릴 거라고 예상이 들고요. 전문직 시험 응시자들의 접수도 아마 구급에 조금씩 영향을 미치면서 이천이십육 년에는 원서 접수가 조금 더 늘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일 잘하십니다. 어, 연원정 인사혁신처장님. 제가 볼 때는, 어, 작년에 인사혁신처장으로 취임하시면서 뭐 시험 제도뿐만 아니라 공무원 복지, 사기, 처우 개선들에 지금 굉장히 많은 신경을 쓰고 계시고, 사실 이십칠 년도 수당을 포함해서 세전이에요. 어, 삼천육백만 원을 달성하겠다. 주거부담 완화, 임대주택 공급을 그래서 많이 추진을 하고요. 음, 재난 담당, 그 다음에 악성 민원 다 신경 쓰겠다. 그리고 초과 근무도 월 백 시간까지 확대하겠다. 어, 정말 많은 부분을 신경 쓰고 있고, 국가기관에서는, 어, 이런 노력들을 계속 펼치겠다. 요거를 볼 수 있고요. 근데 이제 하나 더 제가 조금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제가 얼마 전에, 어, 서기관으로 퇴사하신, 문체부 서기관으로 퇴사하신 그 노안동 이제 작가님이시죠. 작가님이 나라를 위해서 일한다는 거짓말, 어, 공무원 업무에 대해서 프로세스에 대해서 좀 비효율적인 부분 적어놓은 책을 봤는데, 이 부분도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일하는 방식, 아직도 조금 페이퍼 보고 방식이라든가 불필요한 행정들, 이런 부분들을 조금 줄여서 조직 문화에서 조금 더 효율적으로 일할 수 있도록, 어, 이런 부분을 윗분들도 많이 알고 계실 거고요. 음, 조금 더 개선을 해나가는 방향으로 움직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다음에 직렬별 경쟁률과, 어, 일반 행정 합격하려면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제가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사 년을 좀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엑셀 데이터는 제 네이버 카페 영철공방 자료실에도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기술직군이 늘어난 이유, 제가 분석했을 때 환경직이 국가직에 신설이 됐죠. 올해 생겨서 천오십일 명, 원래 지방직을 준비했던 분들이 국가직에 접수를 했습니다. 이게 가장 크고요. 토목이랑 건축이 좀 늘었습니다. 일반 행정 보시면은 이렇게 높아요. 음, 합격 컷이 정말 높고, 어, 여러분들 소위 말하는 고인물들, 삼 년차, 사 년차 장수생들도 굉장히 많은데, 어, 구십 점, 뭐 팔십팔 점 이런 점수 달성 못할 수도 있습니다. 삼 년, 사 년 돼서 만약에 내가 국어 독해, 영어 독해 극복이 안 되거나, 아, 내가 요 점수는 달성 힘들 것 같다 하는 분들은 사실 커트라인이 상대적으로 낮은 토목이나 건축으로 이동을 합니다. 새로운 전공 두 과목을 접한다는 게 정말 쉽지 않겠지만 지방직도 바라보면서 일반 토목이나 건축으로 옮겼다. 그래서 여기도 좀 늘은 거 볼 수 있고요. 또 주목할 만한 게 전산 쪽입니다. 제가 아까 아이티 분야에서 근무하고 있는 개발자 분과도 연락을 나눠봤는데 이천이백칠십일 명, 올해 이천칠백십오 명, 어, 사백사십사 명이 늘었고요. 데이터 직렬, 정보보호 직렬도 굉장히 늘었는데, 실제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이제 뭐 코딩이 대세였고, 그 다음에 개발자, 우리 문과 졸업생분들이 학원 다니면서까지 코딩을 배워서 이쪽 개발, 아이티 쪽으로 가려고 했으나 요즘에 상황이 매우 좋지 않다고 합니다. 이쪽 취업 분야, 특히 컴퓨터공학과 나온 분들 뿐만 아니라 이렇게 많이 몰린다는 점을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행정직군은 오백 명 정도 줄었습니다. 가장 큰 원인이 여기 전국 일행 많이 줄었죠. 항상 요 정도 컷을 보입니다. 아, 구십 점. 음, 우정사업본부도 채용 인원이 많이 줄면서 이쪽 접수 인원이 많이 줄었죠. 그 대신 경찰청이 늘었기 때문에, 어, 좋은 근무 환경, 그 다음에 올해 채용 인원이 늘었기 때문에 천육백구십삼 명, 음, 전국 일행에서 다 이쪽으로 옮겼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볼 때 이렇게 일반 행정 쪽 이들이 많이 접수를 안 했죠. 행정학, 행정법 하시는 분들이 국가직 작년보다 많이 줄었다. 반면에 교육행정이나 선거행정 이쪽은 늘었고요. 아, 이제 일반 행정 컷이 계속 높아지고 고인물들 싸움인데 내가 그만해야 되겠다, 이런 움직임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주목할 만한 게 그 대신 교육행정이 늘었죠. 어, 일반 행정 현직분들도 아마 교육행정으로 다시 시험 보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저도 상담을 하거나 이 보면은, 어, 교육행정으로 이동을 하려는 분들이 꽤 계시고요. 그 다음에 세무직 보시면은 오백 명 정도가 늘었습니다. 이건 왜 늘었냐? 어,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십삼 년, 이십사 년 계속 문과 취준생분들이 공무원보다는 전문직, 회계사, 세무사, 관세사, 노무사 요런 쪽들로 많이 몰리기 시작했죠. 근데 그런 분들이 지금 한 이 년 정도 어, 시험을 받고, 어, 낙방하신 분들, 그런 분들은 아마 특히 세무사 준비하신 분들이 이제 구급 세무직렬에도 많이 접수를 한다고 보입니다. 관세직도 좀 많이 늘었습니다. 그 다음에 출입국관리직, 어, 여기도 원래 인기 있는 직렬인데, 어, 좀 많이 늘었죠. 그래서 이렇게 좀 전직렬 분석을 해봤고요. 음, 왜 선발 예정 인원 감소했는데 접수 인원은 기술직군에서 많이 늘었고 행정직군에서 좀 줄었는지까지 같이 봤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일반 행정이 굉장히 붙기 힘들다는 점을 국가직에서 말씀드렸는데, 그러면 과연 어느 정도 해야지 합격을 할 수 있는지 제가 수능이랑 직접 비교는 안 되지만 수능이랑도 한번 따져보고요. 여러분들 초시생분들이라든가 공무원 시험을 해보려고 하시는 분들, 특히 일반 행정, 저도 그랬지만 저도 일반 행정을 합격했지만, 어, 요 직렬을 많이 관심을 보일 텐데, 그럼 어느 정도 해야 합격을 하는지 제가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제가 항상 시험장에 직접 가서 시험도 응시를 하고 여러분들 상담 좀 더 고퀄리티의 상담을 위해서 제가 시험을 직접 응시를 해서 시험지를 갖고 같이 상담을 합니다. 그래서 각 과목별로 난이도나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하고 항상 시험 당일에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하죠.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국가직 시험 난이도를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일반행정 구십 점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렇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다섯 과목 백 문제에서 백 문제에서 실수가 한 문제 정도만 있어야 되고요. 사람이니까 실수를 할 수 있죠. 행정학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기출, 기출 문제에 나오지 않은, 여러분들이 보통 뭐 천 문제, 천오백 문제, 천칠백 문제까지, 어, 제일 많은 기출문제 지금 이천이백 제까지도 풀고 계시는데, 유명한 선생님들, 이런데 나오지 않았던 문제 한 네 개 중에서 두 개까지 응용을 해서 맞춰야 되는 그런 실력을 길러줘야 됩니다. 그래야 일반행정 구십 점을 맞는 그런 시험이었고요. 과목별로는 이렇게 분석을 해봅니다. 영어가 살짝 까다롭고요. 행정학은 어려웠습니다. 독해에서 분명히 시험장 가서 긴장을 해서 하나 정도 틀릴 수 있고요. 일부러 틀리라고 내는 독해들이 좀 있습니다. 어, 작년 국가직 구급에서는 영어가 제가 볼 땐 최소 두 개 정도 독해가 많이 어려웠고요. 국어는 하나 정도 틀릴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한국사는 여러분들 최소 기출 팔백 제, 어, 고종훈 선생님 기출 팔백 제, 그 다음에 문동규 선생님 기출 천 문제 요렇게 많이 풀고 계시는데 이 수준에서 기출에서 봤던 거는 다 맞춰야 된다. 행정법도 한 천백 문제 정도, 요 정도 메인 기출 문제집에서 봤던 거는 내가 시험장에서 다 맞춰야 구십오 점이 나온다. 요렇게 생각을 해주시고, 행정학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 정도 능력까지 길러주셔야 구십 점이 나오고요. 아까 커트라인이 조금 낮았던 우정사업본부 뭐 팔십육 점, 팔십칠 점, 그 다음에 지역별로 좀 낮은 곳은 팔십삼, 팔십사, 팔십오까지도 떨어지는데 그런 직렬 지역 같은 경우에는 실수를 좀 더 해도 되거나 여기서 하나씩 정도 더 틀려도 뭐 팔십오 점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높은 지역이나 직렬 이렇게 구십 점, 팔십구 점, 팔십팔 점은 정말 실수하지 않고 여러분들 공부했던 이거 공부하려면 되게 많이 해야 되겠죠. 요 정도에서 진짜 거의 다 맞춰야 되는, 그래서 일반 행정을 좀 포직 포기, 음. 그래서 일반 행정 응시를 좀 포기를 하지 않나, 어, 그렇게 생각도 좀 들어봅니다. 이 정도 시험 난이도였는데 만약에 합격선이 뭐 구십삼 점 나왔다, 구십사 점 나왔다 이러면은 이거는 어, 서울시 칠 급이나 지방직 칠 급 난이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능으로 볼 때 제가 볼 때는 국어랑 영어 한 이 등급 정도 최소 맞아야 된다는 그런 각오를 하고 진입을 하시는 게 좋고요. 당연히 언어 영역, 국어 영역이 더 어렵습니다. 어, 우리 독해, 국어, 공무원 국어 비문학이나 독해보다는 수능이 더 어렵긴 한데 제가 볼 때는 그래도 한 이 등급 안쪽으로 맞을 각오해야 공무원 국어 영어, 특히 일반 행정에서 저 정도 점수를 맞을 거라고 판단이 듭니다. 어, 그 다음에 제가 지방직 인원과도 좀 비교를 해볼게요. 아직 이천이십오 년 지방직, 어, 인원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 일행이랑 교행 인원도 좀 같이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지역별로 쫙 분석을 해본 결과 이천이십오 년도에 일반 모집만 볼게요. 일반 모집은 구백구십육 명 선발합니다. 구백구십육 명. 그러니까 일반행정, 우정사업, 경찰청, 행정학, 행정법으로 응시를 할 수 있는 그런 세 가지 합치면은 구백구십육 명이고요. 작년 지방직 일행 전 지역 합치면은 사천백칠 명입니다. 그러니까 네 배 이상 국가직보다 지방직이 많다. 그래서 여러분들 공무원 시험 준비하거나 뭐 주변 지인들 혹은 유튜브에 합격생들이 많이 합격 수기를 올리고 영상을 올리는데 그 합격생들, 일반행정 합격생들은 대부분 지방직입니다. 지방직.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국가직이 구백구십육 명, 어, 사분의 일도 안 되기 때문에 국가직 붙기가 더 어렵다. 교육행정은 뭐 말할 것도 없죠. 지방교행, 일반 모집만 전 지역 다 합쳤을 때 천칠백사십삼 명, 이십사 년 기준. 그 다음에 올해 국가직 구 급 교행은 서른한 명. 그러니까 이게 <laughs> 국가직 구 급 교육행정은 경쟁률이 막 삼백 대 일, 사백 대 일 막 이렇게 나옵니다. 음, 거의 지방직을 바라보고 한다. 여전히 이십 대에게는 잘 보시면 이천이십 년도에 십만 명이 접수를 했었죠. 이십 대가. 근데 작년에 오만 오천 명, 올해는 오만 삼천팔백 명. 점점 떨어지고 있습니다. 삼십 대, 사십 대 같은 경우에는 작년보다 소폭 증가하고 있죠. 이런 점을 봤을 때, 음, 제가 느끼기에도 상담 컨설팅을 하거나 관리반을 운영하면서도 삼, 사십 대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고요. 다니던 직장을 퇴사하시고, 어, 다른 새 출발을 하기 위해서 구급공무원 신규로 응시를 하겠다, 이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반면에 이십 대들은 첫 직장으로서 뭐 전문직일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놀고 있을 수도 있어요. 요즘에, 어, 아르바이트만 간간히 하면서, 어, 가만히 있다는 이십 대, 어, 사회초년생들이 되게 많다는데, 어, 구급공무원 응시도 이렇게 감소를 한다는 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너무 많이 감소를 했죠. 이십이 년도에 불과 삼 년 전에 십만 명 가까이 구급공무원 도전을 하다가, 어, 반, 거의 절반으로 떨어졌다는 점은 이 부분은 인사혁신처에서도 좀 많이 인지를 하고 있을 겁니다. 어, 이렇게 좀 빠르게 분석을 해봤는데 여러 가지 방면으로, 어, 사회적인 움직임이라든가 아니면 요 직렬별, 그 다음에 공무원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뿐만 아니라, 어, 공무원 시험을 진입을 해보고자 하는 그런 학생분들도 이 영상을 많이 볼 것 같아서 이렇게 좀 분석을 해봤고요. 어, 공무원 시험 준비하는 데 있어서, 그리고 여러분들 합격을 하는 데 있어서까지 제가 공부 방향이나 전략도 항상, 어, 유튜브 통해서, 그리고 상담이나 관리반 통해서 여러분들 합격을 위해서 제가 최대한, 어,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상 좋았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